숫타니파타, 뱀의 품, 뱀의 독이 온몸에 퍼지는 것을 약초로 다스리듯 성내는 마음을 다스리는 수행자는 이 세상도 저 세상도 다 버린다. 마치 뱀이 묵은 허물을 벗어버리듯이 연못에 핀 연꽃을 물속에서 꺾어내듯 애욕을 말끔히 끊어버린 수행자는 이 세상도 저 세상도 다 버린다. 마치 뱀이 묵은 허물을 벗어버리듯이 넘쳐 흐르는 가래의 물줄기를 남김없이 말려버린 수행자는 이 세상도 저 세상도 다 버린다. 마치 뱀이 묵은 허물을 벗어버리듯이 거센 물살이 갈대로 엮은 약한 다리를 무너뜨리듯 교만한 마음을 남김없이 부숴버린 수행자는 이 세상도 저 세상도 다 버린다. 마치 뱀이 묵은 허물을 벗어버리듯이 무화과나무에서 꽃을 찾을 수 없듯이 모든 존재에서 실체를 찾지 않는 수행자는 이 세상도 저 세상도 다 버린다. 마치 뱀이 묵은 허물을 벗어버리듯이 안으로는 분노가 없고 밖으로는 세상의 부귀영화에 초연한 수행자는 이 세상도 저 세상도 다 버린다. 마치 뱀이 묵은 허물을 벗어버리듯이 잡념을 남김없이 태워 없애고 마음을 잘 다듬은 수행자는 이 세상도 저 세상도 다 버린다. 마치 뱀이 묵은 허물을 벗어버리듯이 너무 서두르지도 않고 뒤처지지도 않으며 모든 망상을 초월한 수행자는 이 세상도 저 세상도 다 버린다. 마치 뱀이 묵은 허물을 벗어버리듯이 너무 서두르지도 않고 뒤처지지도 않으며 이 세상 모든 것이 허망하다는 것을 아는 수행자는 이 세상도 저 세상도 다 버린다. 마치 뱀이 묵은 허물을 벗어버리듯이 너무 서두르지도 않고 뒤처지지도 않으며 탐욕을 여인 수행자는 이 세상도 저 세상도 다 버린다. 마치 뱀이 묵은 허물을 벗어버리듯이 너무 서두르지도 않고 뒤처지지도 않으며 미움을 여인 수행자는 이 세상도 저 세상도 다 버린다. 마치 뱀이 묵은 허물을 벗어버리듯이. 너무 서두르지도 않고 뒤처지지도 않으며 어리석은 집착을 여인 수행자는 이 세상도 저 세상도 다 버린다. 마치 뱀이 묵은 허물을 벗어버리듯이. 나쁜 습관이 조금도 없고 악의 뿌리를 송두리째 뽑아 버린 수행자는 이 세상도 저 세상도 다 버린다. 마치 뱀이 묵은 허물을 벗어버리듯이. 이 세상에 다시 태어날 인연이 되는 번뇌에서 생기는 것을 조금도 갖지 않은 수행자는 이 세상도 저 세상도 다 버린다. 마치 뱀이 묵은 허물을 벗어버리듯이.